지난해 전국에서 화재 출동이 두 번째로 많은 소방서가 바로 김해 소방서였습니다. 이렇다 보니 최근 김해 서부소방서가 추가로 문을 열었는데요. 그런데 정작 청사도 없고 인력도 부족한 실정입니다. 차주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 칠월 문을 연 김해 서부소방서입니다. 하지만 제대로 된 간판도 없이 펼침막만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. 사실 이곳은 이전부터 있던 장유 일일구 안전센터. 소방서 문은 열었지만 청사가 없어 더부살이하고 있는 겁니다. 또 공간이 부족해 차고지를 개조해 사무실을 만드는 등 부서가 뿔뿔이 흩어진 상태입니다.
너무 비잡고 인원이 수용할 수가 딱 없습니다. 두 개 있고 한 과는 지금 현재 현장 대응단이라고 지금 현재 기존 일일구 장유센터에.
하지만 청사 신축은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. 소방서 터를 확보해야 할 김해시와 건축비를 댈 경남소방본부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
장유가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쪽에 좀 출동 지역이 많은데 삼사백 하잖아요. 장유. 장유를 하게 되면 대전도 그렇지만 시내에 생기고 뭐 다른 쪽으로 가는 거리가 좀 있고 하니까.
게다가 소방서마다 갖추는 구조대도 아직 없는 데다 인원도 정원보다 십여 명 적습니다. 급한 대로 소방서 문은 열었지만 시설과 인원 어느 하나도 제대로 꾸리지 못한 겁니다.
소방 대상물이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소방 전체 민원의 그 처리 건수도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시민 안전에 관련된 행, 행정은 하루빨리 시정되어야.
시설과 인원도 없이 소방서 문만 열면서 생색내기에 그치지 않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차주아입니다.